안녕하세요. 따경입니다. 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십사 일 월요일부터 이십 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고요. 먼저 제휴 삼성카드 할인 상품입니다. 대추방울 토마토 한 박스 이 킬로그램 육천 원 할인에 트레이더스 캐시는 추가 적립 천 점이고요. 블랙타이거 새우는 대사이즈로 한 팩에 이천 원 할인, 트레이더스 캐시는 천 점 추가 적립입니다. 호주산 냉장 와규 특수부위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팩에 만 원 할인, 트레이더스 캐시는 천 점 추가 적립이고요. 멕시칸 윙봉은 한 팩에 이천 원 할인, 추가 적립 천 점, 냉동 볶음밥용 채소 일 점 오 킬로그램 삼천 원 할인에 추가 적립 천 원, 티스탠다드 껍질채 구운 통 마카다미아 일 킬로그램, 새롭게 선보이는 신상품으로 만 구천구백팔십 원, 트레이더스 캐시는 천 점 추가 적립입니다. 체크 스테이크 육포 이백 그램에 이천 원 할인이고요. 추가 적립 천 점, 유한양행 마그네슘 사백, 삼십 정짜리 세 개 삼천 원 할인, 추가 적립 천 점, 다우니 프리미엄 실내 건조 액체 세제 이 리터짜리 두 개 육천 원 할인, 천 점 추가 적립되겠고요. 락앤락 아이스볼 메이커 오 조 새롭게 선보이는 신상품으로 만 사천구백팔십 원에 트레이더스 캐시는 천 점 추가 적립되겠습니다. 트레이더스 클럽 회원분들에게만 트레이더스 캐시가 추가 적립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회원 가입하시면 열 개 품목만 사도 만 원을 적립해드리니까요. 참고하셔서 아직 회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알뜰 구매하시는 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으로 혜택 받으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. 한 봉에 성주참외 이 점 오 킬로그램 삼천 원 할인이고요. 낙지젓은 일 킬로그램 한 통에 천오백 원 할인, 비비고 통 오징어 만두는 이백 그램 세 개로 이천오백 원 할인, 사조 안심따개 살코기 참치는 백오십 그램짜리 여덟 개 구성으로 삼천 원 할인, 골든 버터크래커 이천 원 할인, 해피홈 파워 캡슐 세제 익스트림 클린 팔십 개짜리 삼천 원 할인, 테일러메이드 골프 장갑 이천오백 원 할인, 타미힐 피거 드로즈 세 매 육천 원 할인, 에이엔에프 식스프리에스 indoor dog 소고기 indoor cat 어덜 육 점 팔 킬로그램 용량으로 각각 만 원, 만 이천 원 할인입니다. 우드 이 단 화분 받침대는 오천 원 할인 되겠고요. 지난주부터 계속 진행되고 있는 리빙페어 행사도 이십 일 일요일까지 진행되는데요. 더블유엠에프 퓨전테크 퍼펙트 프리미엄 압력솥 삼성카드로 결제하시면 십일만 오천 원 할인 행사 진행하고요. 더블유엠에프 스테이크 프로피팬 사만 원 할인, 역시 삼성카드 결제 할인입니다. 조셉조셉 네스티볼 세이지 아홉 개 세트 만 원 할인, 에버레스트 쿨 포터블 메모리폼 베개 오천 원 할인, 포트메리온 국공기, 밥공기 대접시 여섯 개 세트 만 오천 원 할인, 에버레스트 메모리폼 듀얼 토퍼 더블 싱글과 퀸 사이즈로 이만 원 할인입니다. 삼성카드 결제 할인 상품이었고요.
다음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면서 할인받으실 수 있는 행사 상품입니다. 휘슬러 코펜하겐 삼 종 이만 오천 원 할인, 해피콜 인덕션 파티웍 삼십이 센티미터로 오천 원 할인, 글라스락 네오 칠 조는 칠천 원 할인 되겠고요. 퓨어레인 수도용품 여섯 종은 이십 퍼센트 할인, 듀라셀 디럭스 더블 A, triple A 각각 스물두 개씩 삼천 원 할인, 브리타 막스트라 프로필터 여섯 개 오천 원 할인, 지퍼락 지퍼백 삼 종 오천 원 할인, 불스원 레인오케이 하이브리드 와이퍼 칠 종 이천오백 원 할인되겠습니다. 나들이 아이템으로 준비된 신세계 포인트 할인입니다. 산리오 파크론 디자인 캠핑 매트 이천 원 할인, 파크론 고밀도 캠핑 매트 천 원 할인, 마그나 핸드카트 여섯 바퀴 삼천 원 할인, 이글루 아웃도어 스탠저그 이 점 삼육 리터 용량으로 삼천 원 할인, 알틱존 이 단 하드트레이 소프트쿨러 오천 원 할인, 코베아 룸브레 가스렌지는 삼천 원 할인이고요. 불스원 선바이저 방향제 여덟 개 세트 사천 원 할인, 간편 피크닉 세트 서른여섯 개 오천 원 할인, 선에너지 네 개짜리는 육백 원 할인이고요. 침실 아이템으로 까사미아 육십 수 고밀도 호텔 차렵 이불 퀸 사이즈로 만 원 할인, 까사미아 피치스킨 차렵 이불과 베개 커버 세트 역시 퀸 사이즈로 오천 원 할인, 모두 신세계 포인트 할인입니다. 화이트 쿨서머 패드 퀸 사이즈 오천 원 할인, 바다나라 컴포터 더블 싱글 사이즈로 오천 원 할인, 코지 앤서니 워싱 차렵 이불 더블 싱글로 오천 원 할인, 키티 시나모롤 차렵 이불과 베개 커버 세트는 더블 싱글 사이즈로 오천 원 할인, 투게더 줄루비 피그먼트 워싱 이불 겸 패드 퀸 사이즈로 삼천 원 할인 되겠고요. 신세계 포인트 할인입니다. 주방 아이템 행사 상품으로는 네오플레임 프린츠 프라이팬과 웍 삼천 원 할인, 신세계 포인트 할인 되겠고요. 통삼중 이연복 비큐브 후라이팬 이십팔 센티미터로 인덕션 겸용되는 제품 오천 원 할인, 멀티 파스타팟 사 점 사 리터 용량 오천 원 할인, 까사미아 시그니처 이 단 식기건조 이만 오천 원 할인, 코렐 시나모롤 다섯 개 세트 이십 퍼센트 할인, 프레스카 폴란드 면수세미 여섯 개 이천 원 할인, 덴비 한식 듀오 일곱 개 세트 두 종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모두 신세계 포인트 할인으로 행사 진행합니다. 베어베베 클린 폴더 매트 만 원 할인, 호환형 엘이디 형광등 삼천 원 할인, 개별 절전 멀티탭 삼 구 세트, 사 구 세트도 삼천 원 할인하고요. 코코도르 디퓨저 오브제 에디션 봄 삼천 원 할인입니다. 여기까지 리빙페어 행사 제품과 함께 이번 한 주간 진행하는 먹거리 행사 제품도 소개해드렸습니다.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 하실 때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